어제죠. 존 더럼 특별검사가 기소해서 지난 이 주간 배심원 어, 재판이 진행이 됐었는데 마이클 서스만, 서스먼 변호사의 재판이 진행이 됐었죠. 근데 마이클 서스먼 변호사에 대해서 배심원단이 무죄 평결을 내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명백한 증거가 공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에프비아이를 한테 거짓말했다라는 것이 분명하게 증거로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더더군다나 힐러리 클린턴이 언론에다가 이 러시아 스캔들 가짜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언론에다가 퍼뜨려라 라는 지시까지 했다라는 이런 증거 발언, 증언들까지 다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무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여러 차례 얘기를 해드리긴 했, 했습니다만 기울어진 운동장이었었죠. 처음부터 열두 명의 배심원이 있는데 그중에 세 명은 힐러리 클린턴한테 이미 기부금을 주었던 사람들이고 또 한 명은 에이오씨한테 기부금을 주었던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자신의 딸이, 배심원의 딸이 마이클 서스먼의 딸과 같은 학교에 같은 예, 클럽에 활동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었죠. 근데 그 배심원은 양심적으로 그만두게, 그만둘 각오로 이야기를 했는데 이 크리스토퍼 쿠퍼 재판관이 계속 배심원 해라 이렇게 하는 바람에 지금 뭐 최소한 네 명에서 다섯 명이 이미 에, 트럼프에 대해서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진 배심원이었다라는 게 분명하게 드러난 상황에서 일, 일이 계속 진행이 되어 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존 더럼 특검, 어, 특검도 보다 이제 증거를 정확하게 더 제시할 수 있는, 더 많은 증거들을 제시할 수 있는 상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크리스토퍼 쿠퍼 재판관이 증거에 대해서 증거 채택, 채택을 할 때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된다 하면서 상당히 많은 증거들이 공개가 되지 않게 방해하는 작업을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어, 재판이 진행되는 과정 중에 우려의 목소리가 이미 많이 나오기는 했었습니다만은 그 우려가 현실로 드러나게 된 셈입니다. 네, 결국에는 무죄 판결이 나왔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더럼 특검이 지금까지 수사해 오고 있던 것을 갑자기 멈추는 것은 아닙니다. 시월 달에는요, 어, 단첸코, 이고르 단첸코에 대한 재판이 진행이 되는데 그것도 이제 준비 잘 해서 시월 달에 또 다른, 어, 일들을 공개하고 폭로해 주기를 저희는 기다리고 있을 것이고요. 근본적으로는 이 워싱턴 디씨에서 재판을 계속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라는 주장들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카시 파텔 같은 경우에는 이 워싱턴 디씨에서 재판을 계속하지 말고 다른 곳으로 재판 장소를 옮겨달라. 이 배심원들이 뭐 완전히 기울어도 한참 기운 사람들을 놓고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니까 공정하지 못한 재판이 진행된다라는 주장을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실제로 받아들여질 가능성은 매우 낮기 때문에 일단은 계속 워싱턴 디씨에서 재판이 벌어질 것으로 보고 저희가 지금 재판 상황을 지켜봐야 될 그런 상태입니다. 재판을 주재한 크리스토퍼 쿠퍼 판사 같은 경우에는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의 임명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미 좌편향 인사라는 낙인이 찍혀져 있는 상황이고요. 더더군다나 쿠퍼 이 판사의 아내인 메리앤 레온 쿠퍼 변호사인데요. 이 레, 에, 레온 쿠퍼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전 에프비아이 변호사였던 리사 페이지의 변호를 맡았던 변호사입니다. 그 리사 페이지는 또 어떤 인물이냐? 에프비아이 요원들 중에서도 아주 반트럼프로 유명한 에프비아이 요원들하고 바람을 폈던, 예, 스캔들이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죠. 그런 리사 페이지를 변호해 준 것이 또 크리스토퍼 쿠퍼 판사의 와이프다. 그러니까 판사도 좌편향, 와이프는 완전히 반트럼퍼 에프비아이 전직 요원들을 변호해 주던 사람. 뭐 이러니까 재판 이 과정이 제대로 된 재판 결과가 나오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었죠. 파텔 같은 경우에는 그들은 법을 위반했고 배심원석에 앉기 위해 그들이 한 선서를 위반했다라고 아주 강력하게 비난하는 성명을 내놓았습니다. 뭐 법무부는 이 사건들을 워싱턴 밖으로 옮길 필요가 있다. 그 도시에서 공정한 재판을 받는 것은 백 퍼센트 불가능하다. 이게 이제 파텔이 한 이야기이고요. 도널드 제이 트럼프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트루스소셜에다가 배심원단의 무죄 평결이 매우 당파적인 결정이라고 불만의 목소리를 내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법체계는 부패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우리의 판사들은 매우 당파적이고 타협당했거나 그저 겁을 먹고 우리의 국경은 열려있고 선거는 조작되고 인플레이션은 만연하고 휘발유값, 음식값은 지붕을 뚫고 올라가고 우리의 군대 리더십은 완전히 워크, 깨어져 있고 또 우리나라는 지옥으로 가고 있고 마이클 서스먼은 유죄가 아니란다. 다른 것도 있냐? 오늘 하루나 즐겨라. 이렇게 끝냅니다. 할 말이 없다는 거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 정말 야, 할 말이 없다. 왜 나라가 이 모양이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사실 지난 금요일에 트루스소셜에다가 이 퓰리처상 선정위원회에 서한을 보낸 것을 공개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서한 내용에 보면 이런 말이 있는데요. 두 페이지로 뻑 빼곡하게 쓰여져 있는 문장이 있었습니다만은 중요한 내용은 결국 줄이면 이겁니다. 나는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노골적으로 허위, 경멸, 명예훼손의 뉴스를 근거로 여러분이 수여한 상을 취소할 것을 촉구한다. 아니, 러시아 스캔들 완전히 거짓말인 거 다 드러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 스캔들 가지고 기사를 쓴 기자들한테 퓰리처상을 주었다라는 게 말이 되느냐? 퓰리처상이 이제는 창피한 상이 돼버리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지적을 하는 것이죠. 예. 만약 그렇게 하지 않기로 결정한다면 우리는 당신들을 법정에서 보게 될 거다. 퓰리처상 선정위원회 고소하겠다라는 <laughs> 이야기까지 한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주 금요일 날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지난주 금요일 날 이런 말이 나왔을 때에는 존 더럼 특검이 법정에서 보여주었던 이 증언들의 증언이라 증거들이 너무나 명확했기 때문에 유죄 판결이 나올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금요일 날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월요일 날 이 배심원단의 결정은 너무나도 황망한 결정이 나왔다. 배심원단 토론 여섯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여섯 시간 토론하고 이런 결정을 내놓았다라는 것은 그들이 별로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이죠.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는 처음부터 결론을 내고 재판을 구경했던 것이 아니냐라는 생-, 의혹을 강하게 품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서스먼의 무죄 판결이 더럼 특검의 수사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는 저희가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하지만 특검의 수사는 계속됩니다. 일단 시월에는 퓨전 지피에스에서 트럼프에게 사기성 러시아 서류를 제작하기 위해서 일했던 전 영국 스파이 크리스토퍼 스틸의 문서철, 예, 스틸 도시어라고 이야기하죠. 이 크리스토퍼 스틸의 문서철에 자료를 제공해 주었던 이고르 단첸코 연구원을 놓고 재판을 하게 됩니다. 이고르 단첸코 같은 경우에는 거짓말을, 역시 거짓말을 한 혐의로 지금 이제 문제가 되고 있죠. 증거를 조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씨아이에이 쪽에다가 다 보고하고 활동했던 사람을 씨아이에이에 보고하지 않고 활동한 사람인 것으로 이렇게, 예, 증거를 다 조작해 놓아가지고 결국에는 러시아와 모종의 비밀 커넥션을 만들려고 했던 것 아니냐라는 의혹을 키워놓는 증거를 조작을 해서 그런 역할을 했던 인물이었습니다. 어, 이 단첸코가 지금 세 번째 인물이 되는 것인데요. 첫 번째 소송, 어, 저, 기소를 당했던 인물 같은 경우는 유죄 plea guilty를 했죠. 그러니까 유죄를 인정하는, 그러면서 이제 형량을 감하는 그런 상황으로 갔었죠. 근데 지금은 무죄가 나왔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일승 일패 뭐 이렇게 전적을 매겨볼 수 있겠습니다. 더럼 특검 같은 경우에는. 그럼 이제 일승 일패라고 하면 앞으로 이승 일패가 될지, 이승을 할지 아니면은 또 이패가 돼버릴지 어쩔지 한번 또 시월 달 재판 저희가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미 이번에 마이클 서스먼에 대한 재판이 진행이 되면서 어, 이고르 단첸코가 일했던 퓨전 지피에스에 대한 혐의는 이번 재판 중에 증거로 증언들이 나왔었습니다. 마크 엘리아스 변호사가 이야기한 부분에 있었는데요. 민주당 전국위원회에서 퓨전 지피에스 쪽에 돈을 주었다라는 이야기가 증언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고르 단첸코가 퓨전 지피에스 쪽에서 그 돈을 받아서 움직였던 것이고 결국에 그것은 네, 힐러리 클린턴 선거 캠프에서 나온 돈이 이 결국은 러시아 스캔들을 만들어내는 자금으로 다 쓰였던 것이다라는 그런 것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결국 돈을 받고 증거를 조작함으로써 에프비아이를 속였다. 이제 이렇게 논리가 적용이 될 텐데 한 가지 중요한 지적이 있습니다. 이건 뉴욕 포스트에서 이런 지적이 나왔습니다만은 그 이 존 더럼 특검이 왜 하필이면 에프비아이를 피해자로 이야기하고 있느냐, 에프비아이를 공모자로 이야기를 해서 강하게 밀어붙여야 이것이 제대로 된 재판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에프비아이는 속았다. 뭐 마이클 서스만이 거짓말한 거에 속았다. 이고르 단첸코가 증거 조작한 거에 속았다. 이런 식으로 자꾸 속았다로 가버리게 되면, 피해자 코스플레이를 하게 되면 에프비아이 쪽 한의 어떤 증언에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재판 결과를 지금 사실에 입각해서 결론을 내는 쪽으로 몰아가기에는 좀 부족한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에프비아이를 희생자로 만들지 말고 에프비아이가 적극적으로 공모해서 가담한 것으로 엮어가야 된다. 이제 이런 주장이 나왔습니다.
어, 상당히 일리가 있는 주장인데요. 왜냐하면 이번 재판 기간 동안에 에프비아이 요원들이 증언을 하기를 이 서-, 마이클 서스먼이 가져왔던 자료라든가 증거들은 충분하지 않고 불충분하고 더군다나 가짜 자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걸 인정할 수 없다, 수사 안 할 거다라고 담당자들은 생각을 했으나, 하지만 윗선에서 강압적으로 압력을 넣어서 어쩔 수 없이 이 크로스파이어 수사가 치-, 진행이 됐다. 이런 이제 증언들이 나왔기 때문에 에프비아이를 적극적인 가담자로, 공모자로 이야기해서 재판을 몰아가는 것이 여러모로 더럼 특검의 수사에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지적은 상당히 합리적인 지적인 것으로 저희가 여겨집니다. 어쨌든 재판은 계속, 계속 진행되는 것이고요. 마이클 서스먼이 무죄를 받았다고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은 아니다. 예, 좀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